그리고 인수분해. 자, 4차식, 2차식, 상수 이렇게 차수가 2배, 제곱배, 제곱배 이렇게 커질 때의 방법이야. 1번처럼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거 제곱 풀듯이 제곱이고 이건 1승이고 할 때 5, 1은 5 이렇게 풀고 플러스 마이너스 풀었잖아.
네.
그럼 똑같이 얘도 그렇게 풀면 돼. 대신에 x4제곱이 x제곱 곱하기 x제곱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 하나와 x제곱 플러스 5 하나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x제곱 마이너스 1 부분이 또 인수분해가 되니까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, 요거 x제곱 플러스 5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요게 정답입니다. 그 다음에 2번도 88에 64, 아니다, 88 안 되네. 4 곱하기 14, 이렇게 되겠다. 제곱 x제곱. 2번까지도 할만했어. x제곱 마이너스 16, x제곱 마이너스 4 라서 얘가 x 뿔 4, x 마 4, x 뿔 2, x 마 2 이렇게 해주면 정답. 그 다음에 3번. 이제 3번하고 4번이 방금 같은 방법이 안 되는데 9를 인수분해하면 해봤자 3, 3은 9 해도 아무리 해도 마칠 안 나오고 뭐 9, 1은 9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나와. 이럴 때는 맨 처음과 맨 끝만 먼저 봐. 그래서 얘네들이 나올 수 있는 식을 우리가 상상해 보는 건데 이거 제곱하면 만들어지지 않아?
네.
그치? 그래도 그리고 또 x제곱 마이너스 3을 제곱해도 만들어지기도 해. 그런데 내가 맘대로 이걸 제곱을 만들면 뭐가 더 생겼어 여기서? 전개하면 x제곱 둘이 곱해서 2배. 2x제곱 생기는 거 알겠어?
아, 네.
그럼 생기면 안 되는 거잖아. 여긴 없으니까. 그럼 다시 빼줘야 돼. 나 지금 뭐 하는지 알겠어?
네.
그리고 아직 사용하지 않은 얘를 이렇게 같이 해주고 나면 이 뒤에 부분이 마이너스 9x 제곱이야. 그러면 9x 제곱은 3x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. 오, 그러면 우리 밑에 거 해보지 않아도 얘를 사용해야겠다라고 할 수 있는데 왜냐면 얘가 합차 공식이기 때문이야. 어떤 거 제곱 빼기 어떤 거 제곱은 네모 제곱 더하기 세모 제곱은 둘이 한 번 더하고 둘이 한 번 빼고. 기억나? 그래서 둘이 한 번 더해. X제곱 플러스 3에다가 더하기 뒤에 거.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3에다가 빼기 뒤에 거. 이렇게 해주면 답인 거지. 순서 좀 바꿔주면 좀 더 이쁘긴 하겠다.
네.
이거는 이렇게 하고 나면 얼마가 더 생겨?
어,
마이너스 6x 제곱이 더 생긴 거거든?
아, 네.
그럼 다시 빼기, 어? 나 이거 아까 제대로 한 거 맞아. 아니, 빼기 6x 제곱이 생긴 거잖아. 그럼 더하기 6x 제곱을 해줘야 돼. 그럼 여기 빼기 7x 제곱이랑 계산해서 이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x 제곱이지.
마이너스. 네.
아까 얘가 잘못됐었나 보다. 아까 이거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플러스 6x인데 나 지금 엉뚱한 거 한 거 같거든? 한번 다시 할게. 다시 얘랑 얘를 봤을 때 x제곱 플러스 3의 제곱으로 만들면 되고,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여기 플러스 6x제곱이 생겼으니까 빼기 6x제곱 해줘야 되고, 아직 사용하지 않은 마이너스 7x제곱을 해주고 나면 여기가 마이너스 13x제곱이었어. 아까 뭐 계산 틀린 거 같거든? 아까 거 취소. 자, 그럼 이거는 어떤 수의 제곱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.
네.
이거는 못 풀고 이걸 플러스로 풀면 안 되고 얘네들을 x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풀어야 돼. 그럼 얼마가 생겼어?
네.
마이너스 6x제곱이 더 생겼지.
6.
그럼 안 되니까 다시 더하기 6x제곱, 여기다 마이너스 7x제곱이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1x제곱. 그러면 네모 제곱 빼기 세모 제곱이 된 거라서 얘랑 얘 더한 거 하나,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한번 한 거 하나 해주면 답이야. 아까 그 취소, 얘가 답이야.
음,
4번. 4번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뭐 4, 1 이렇게 해도 결코 12를 만들어낼 수는 없어. 그러면 처음과 끝을 보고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으로 사용하던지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을 사용해야겠다라고 생각해낸 다음, 자, 여기서 뭐가 더 오버해서 생겼어?
4,
그렇지. 그럼 다시 빼기 4x제곱해서 없애줘야 되고, 여기 있는 마이너스 12x제곱이랑 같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6x제곱이 되는 거야.
네.
그러면 얘는 4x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다. 요렇게. 자, 그럼 네모 제곱 빼기 세모 제곱이니까 둘이 더한 거 하나, 그 다음에 둘이 뺀 거 하나, 이렇게 해주면 정답이에요. 얘가 이미 답이 나왔으니까 얘는 어차피 안 될 거야. 그래서 안 하면 돼. 끝. 보자. 처음하고 끝을 확인해봐. 뭐의 제곱들이 오면 얘가 만들어질 것 같아? 얘를 위해서는 얘를 위해서는 5y 제곱 가운데 더하기.
x제곱. 5,
그럼 뭐가 더 생겨? 둘이 곱해서 두 배 해주면
6.
2배. 둘이 곱하면 5x제곱 y제곱이잖아.
2. 네.
두 배 해주면 10x제곱 y제곱이 더 생긴 거야.
네.
그럼 더 생겼으니까 빼줘야 되겠고 얘랑 만나면 6x제곱 y제곱 계산돼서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. 됐어? 그럼 이건 뭐의 제곱이야?
2.
그렇지. 2xy의 제곱이니까 할 수도 있겠지. 얘는 지금 x4제곱 플러스 0x 플러스 60, 0x제곱 플러스 64 풀듯이 풀면 돼. 다항식 px를 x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8. 아, 괜히 썼네. 그럼 p 뭐가 뭐다?
마이너스 1이 8이.
그렇지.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2다 때문에 p
1 마이너스
는 그렇지. 다항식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얘를 얘로 나누면 근데 얘 인수분해 되니까 x분의 1, x 마이너스 1 그럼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r한테 마이너스 2를 넣으라 그래서 r을 그대로 두지 말고 아까 이거 몇 차식으로 나눴어? 몇 차식이야? 2차식이지. 둘이 곱하면 2차 나오니까. 그럼 여기 몇 차식 와야겠어?
1차.
그렇지. ax 플러스 b라고 썼어야 돼. 그런 다음에 이제 요걸 이용해 먹을 생각을 하려면 x한테 뭐 집어넣기?
마이너스
모든 x에 마이너스 1을 다 집어넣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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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러면 둘이 계산해서 플러스 1. 이건 p 마 1는 여기 때문에 싹 다 0 되고 마 a 뿔 b. 근데 p 마 1이 8이라 그랬으니까 이걸 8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 계산하면 8. 1번식. 그럼 얘를 이용해서 또 2번식이 나오겠지? 둘이 연립하는 그런 문제죠. 다항식 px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px라는 애는 얘로 나누면 2, 1, 마마 x마 1, x마 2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1이래. 또 얘로 나누면 똑같은 px라는 식을 또 쓸 수 있는데 3, 1, 뿔뿔 3, 1 다른 몫을 써야 돼. 그래서 다른 문자로 쓸게. 나머지는 마x 뿔 3이다. 이렇게. 근데 px를 2, 1, 마뿔 x-2, x 플러스 1, sx 쓸까? 나머지는? 하고 물으면 ax 플러스 b 여길 물어보는 거겠지. 아까 이 첫 번째 식에서 알 수 있는 거 정보 뭐 있을까? P한테 뭐 넣어볼 기회를 주는 거야?
1이랑
그렇지. 또?
2요.
그렇지. 이거 왠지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아. Px는 여기까지 다 똑같이 잘할 수 있을 것 같긴 해. Px라는 애는 x, x-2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뭘 알려주는 걸까? P 뭐는 뭐?
P 2
는?
0.
또?
0은?
P0은?
P0은 0.
이렇게 두 개 알려주는 거야. 그 다음에 px를 얘로 나누었을 때 px라는 애는 x-1, x-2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x-2예요 라고 하나 알려줬는데 얘를 이제 이걸로 알려달래. Px를 x, x-1, x-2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 몇 차 써야 돼?
2.
2차를 써야겠지. 여기 우리 이 두 개 2하고 0 넣었을 땐 알아봤는데 여기 2 넣었을 때 0 나오는 거 확인되지? 1 넣었을 때 아직 안 써봤거든? 1 넣으면?
마이너스.
그렇지. 마이너스 1.
아, 마이너스 1.
이렇게 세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거라서 모르는 문자가 3개일 때 정보 3개면 문제 풀 수 있어요. 모두 이 식에 대입할게. 그러면 P0은, 아, 이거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. 연주 여기서부터 해봐.
네.
여기 2 넣었을 때 0이다 넣어볼게. 2를 싹 다 넣었어?
네.
2를 넣으면 P2는 여기 0 되고 2 넣으면 4a 플러스 2b.
4.
근데 2 넣었을 때가 0이래. 얘는 0이에요. 이렇게 했어?
네.
약분해주면 2a 플러스 b는 0이에요 라는 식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1 넣었을 때 마일이다 써먹으면 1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c는 어차피 없고 는 마일 이렇게도 썼어.
아, 옆에 안 썼어.
응, 요걸 안 써서 그런 것 같네. 요거 두 개 연립하면 돼. Px를 x-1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면 정확하게 써줄 줄 알아야 돼. 몫에 대한 언급이 있으면. 그런데 qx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라는 건 q한테 뭐 넣으면 뭐다? 2 넣으면 4다. 잘했네. 그럼 q2를 이용해 먹으려면 이 식에 뭐 넣어야겠어?
2.
맞아. 그래야 여기다 2를 넣어야 얘를 써먹을 수 있거든. 그럼 P2는 2 빼기 1, 1. 이건 Q2 더하기 2. Q2가 4니까 여기다 4 넣으면 4 더하기 6. 그럼 이건 6인데 P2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답은 6입니다가 되는 거지. PX를 X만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 나머지가 2. 얘로 나눴을 때는 몫은 모르고 나머지가 마팔. 그럼 Q 마이는 하고 질문을 하고 있는 거고, 여기서 당장 이 Q를 안 써먹으려면 3을 좀 넣어봐야 되는데 3 넣으면 뭐야?
P 3은
를 알 수 있어. 그럼 그거 여기서 써먹으면 있을 수 있나? 써먹을 수 없네. Q 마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도 한번 넣어보고 여기도 한번 넣어볼게. 여기다 넣으면 P 마이는 여기다 마이를 넣으면서 0 곱하기 h 마이너스 2니까 이건 있으나 마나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서 P 마이는 마팔이라는 게 나와.
네.
잘 찾았네. 그러면 마이를 이번엔 여기다 넣어볼 거야. 그럼 마이 넣으면 P 마이는 마이 넣으면 마이너스 5 Q 마이 뿔 2. 다 했네. 다 해놓고 안 했거나. 그럼 P 마이 어딨어? 마팔. 쏙 집어넣으면 되겠네. 여기 P 마이가 마팔이라서 이걸 여기다 넣으면 돼. 마팔. 자, 연주가 A가 뭐까지 찾았지? A가?
마이요.
마이너스 2인 것까지 잘 찾았어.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라는 애는 얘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5인데 q한테 1 넣으면 뭡니까? 를 찾고 있는 거니까 이 식에 전부 다 뭐 넣을 거야?
1.
1 넣을 거야. 1 빼기 2 빼기 2 더하기 6은 2 곱하기 q1 더하기 6. 뭐 실수한 게 아닐까요?
여기를 마이너스.
에.